여러분은 만약 배우자의 외도를 확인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힘들지만 한 번이라면 그냥 넘어가 준다. 바람은 한 번으로 안 끝나기 때문에 바로 이혼한다. 맞바람을 피운다. 상간자 소송을 해서 응징을 하고 확실하게 정리를 하게 한다. 이번 한 번만 눈 감아준다는 조건으로 재산을 모두 내 명의로 바꿔놓는다. 다양한 의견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좀 더 행복한 삶을 원하는 주변 분들에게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배우자의 불륜을 확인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요. 오늘은 배우자의 불륜을 확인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개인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한 솔루션을 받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개인 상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우자의 외도를 확인하면 일상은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게 되죠. 이성은 안드로메다로 날아가 버리고 배신감, 분노, 불안 등 부정적 감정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확실한 증거를 잡기 전까지 내색을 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감정을 컨트롤하는 사람들은 현실에서 많지 않더라고요. 불륜을 확인하는 시점부터 가정은 지옥이 됩니다. 제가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 고통받는 분들을 다수 보며 알게 된 것이 있는데요. 불륜을 확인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이 있더라고요. 무엇인지 아세요? 분노가 나를 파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어떤 사람은 현명하게 대응해가는 사람이 있고 또 다른 사람은 나를 파괴하며 인생을 더 절망적으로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배우자의 외도라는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되면 나를 파괴하면서까지 복수심에 불타오릅니다. 제가 어떤 책에서 읽은 내용인데요. 남편이 나의 절친과 외도를 했다는 것을 알게 되어 남편과 절친을 죽이고 감옥에 간 여성도 있다고 해요. 배신감과 분노, 그 마음 충분히 이해는 되죠. 남편이 외도를 한 것도 충격적인데 그 상대가 나의 절친이라는 걸 알게 되면 정말 가슴이 갈기갈기 찢기는 느낌일 거예요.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나의 인생까지 포기하며 복수심에 불타오를 건 아니라는 거죠. 배우자의 외도를 확인하면 배신감과 분노가 휘몰아치며 당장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지만 정신을 차리고 현실을 보면 자녀도 걸리고 현실적인 것들이 눈에 들어오죠. 그냥 참고 넘어갈까 아니면 이혼할까 고민하게 됩니다.
간통죄가 폐지되며 상간소송을 고려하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되었는데 상간남, 상간녀 소송을 해야 할까요? 묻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상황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좋다, 안 하는 게 좋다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전 상간소송은 해서 득보다는 실이 많다는 입장입니다. 상간소송을 진행하려는 이유는 배우자와 상간자와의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서, 상간자에게 창피도 주고 경제적 부담을 줘서 응징하기 위해서 보통 하는데요. 상간소송으로 배우자와 상간자와의 관계는 정리된다고 해도 배우자의 바람을 완전히 정리시키는 것은 내 통제 밖의 일이에요. 또 상간자 응징하려다 내 마음의 고통이 더 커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얼마 안 되는 위자료 받는다고 해도 변호사비 내고 상대가 구상금 청구 소송까지 하게 되면 경제적 이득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내가 통제할 수 없고 한 번만 바람피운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다만 내가 알게 된 게 한 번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상간자와 끊어내기 위해 소송을 한다고 하지만 소송에서 끊어내면 배우자가 바람 안 피울까요? 외도할 상황이 만들어지면 또 바람을 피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상간소송으로 지금의 상간녀와 끊어내도 잊을만 하면 다른 상대를 찾을 확률이 높죠. 아내에게 외도 사실이 발각되면 이제부터는 절대 바람은 안 피워야겠다 결심하는 게 아니고 이제 더 철저하게 해서 안 걸리게 해야겠다고 마음먹는 남자가 많을 거예요. 물론 아닌 경우도 소수 존재하긴 해요. 하지만 아주 희박합니다. 외도 안 할 사람은 처음부터 안 하고 한 번만 바람 피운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바꾸기 힘들어요. 배우자의 불륜을 확인할 때마다 분노하며 내 삶을 갈아넣는 일을 반복하실 건가요? 근시안적인 대응이 아닌 좀 더 근본적인 대응을 해야 합니다. 배우자가 이젠 더 이상 바람을 안 피울 거라고 믿고 싶죠. 저도 믿고 싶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을 확률이 훨씬 높아요. 보도 셰퍼의 돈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바보 멍청이들의 공통점은 그들이 하나같이 희망과 기다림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다. 여러분, 너무 직설적인 말이지만 희망과 기다림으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내가 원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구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바람 피운 사람이 계속 바람 피우는 이유 4가지를 꼽자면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는 바람둥이 유전자가 있다고 해요. 나카노 노부코의 바람난 유전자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태생부터 일부 일처제와는 맞지 않는 사람이 존재한다고 해요. 아무리 부부관계가 좋고 아내가 예쁘고 잘해도 바람이 나는 뇌구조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바람은 가능하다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에는 불륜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죠. 바람은 기회가 되면 피울 수 있고 죄도 아니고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여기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떻게 불륜을 저지를 수 있냐고 울분을 토할 수도 있을 텐데요. 불륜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배우자에게 불륜이 발각되면 재수없게 걸렸네 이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가치관 바꾸기 쉽나요? 못 바꿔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기회가 되면 바람을 피울 겁니다. 적극적으로 기회를 만들려고 노력할 거예요. 세 번째는 도파민의 유혹을 잊지 못합니다. 부부 사이가 안 좋을 때도 바람을 피울 수 있지만 부부 사이가 원만해도 바람 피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탈과 호기심에서 오는 짜릿한 느낌을 충족하며 뿜어져 나오는 도파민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금지된 것을 탐하며 오는 쾌락은 해방감도 주고 억압받는 일상의 탈출구가 되기도 해요. 도파민도 중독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내가 통제할 수 없어요. 내가 24시간 함께 할 것도 아니고 배우자가 사회생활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어딜 가든 이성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나 외엔 다른 누구도 내가 통제할 수 없어요. 배우자뿐 아니라 자녀, 모든 사람을 통제하려고 할수록 인생은 꼬이게 되어 있고 상대가 통제가 안 되면 미움과 분노만 쌓이게 됩니다. 배우자의 외도에 직면하면 대부분 외도 사건에만 몰입하는데요. 배우자의 외도에 집중하지 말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떻게 살아갈지에 집중을 해야 고통에서 빠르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상간자 소송하며 시간과 에너지 쓰다 보면 자존감만 바닥을 치고 인생은 더 추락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상간자 응징하려다 내 마음만 더 고통스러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고의 복수는 상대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 내가 행복하게 잘 사는 거예요. 부부 사이 불신이 생기고 마음에 대혼란을 겪게 되면 크게 보지 못하고 시야가 좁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간을 한참 지나서 보면 배우자의 외도도 이혼도 그냥 지나가는 인생의 문제 중 하나일 뿐이더라고요. 물론 큰 상처죠. 맞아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현재의 삶이 만족스럽고 행복하면 상처도 치유가 됩니다. 우리는 부푼 꿈을 안고 결혼하지만 결혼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죠. 배우자의 불륜을 확인하면 매일 우울하고 불안하고 원망과 분노에 갇혀 살기 쉬운데요. 배우자를 원망하고 분노에만 갇혀 있으면 미래를 볼 수 없습니다. 문제에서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배우자의 행동 외도는 내가 컨트롤할 수 없지만 어떤 대응을 할지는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가져야 해요. 그런 과정에서 나를 찾아야 같이 살든 혼자 살든 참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자유롭고 편안하게 나이 들어가고 싶은 오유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